고일 시월 전국 연합학력평가 삼십이 번 빈칸 추론 해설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How much we suffer 전체가 다 뭐다? 주어입니다. 명사절을 이끄는 형태죠. 이때는 항상 단수 받으셔야 되겠고요. 우리가 고통을 얼마나 받느냐는 얘와 관련이 있죠. 자, 빈칸은 아래 나오는 내용을 추론하, 추론하시면 되는데 아래 나오는 내용이 다 어떤 내용입니까? 구체적인 내용이에요. 구체적인 예가 나와 있습니다. 각각의 예의 공통점을 찾으셔서 빈칸 확인하시면 됩니다. When 천오백 미터 runners입니다. 러너들이 자, push themselves, 자신들이죠. 자신들을 into extreme pain, 극한의 고통으로 밀어붙이죠. 장거리 주자들은 어느 시점 지나면 자기와의 어, 고통과의 엄청난 싸움이 되죠. To win a race, 이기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밀어붙입니다. Their muscles screaming, 독립분사구문의 형태인데요. 자, 그들의 muscle, 근육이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비명을 치면서. 자, 그리고 그들의 lungs, 폐가 폭발을 하는 거죠. 산소 부족으로. 자, 굉장히 힘들다라는 얘기고요. 자, 이렇게 하면서 그들은 심리적으로 그렇게 고통을 받지 않아요. 정신적으로 그렇게 고통을 받지 않습니다. 아주 고통스러운 상황이네요. 그런데도 고통을 받지 않아요. 챙기셔야 되겠죠. 고통스러운 상황인데 고통을 받지 않아. 왜 그럴지 유추하셔야 됩니다. In fact, 사실 ultra marathon runners, those people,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자, crazy 여기서는 아주 열정적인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Ultra marathon runners들이 누구냐 이렇게 되죠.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이런 분들이에요. 자, 아주 충분히 to push themselves. 역시 의미상의 주어가 누굽니까? 그렇죠. 이 사람들이야. 잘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동사가 오고 목적어 자리가 바로 오면 목적어 자리에 대기, 재귀대명사가 올지 안 올지는 쉽게 판단이 되는데 to 부정사나 동명사 이렇게 준동사들이 오고 준동사들이 오고 음, 재귀대명사를 쓸지 아니면 일반 대명사를 쓸지는 이 준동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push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 말이죠. Push하는 사람이 동일하면 당연히 뭐다? 재귀대명사 써야 되겠죠. 누가 push해요? 자신들이 push하는 거지. Beyond the normal boundaries of human endurance. 인간의 인내력의 정상적인 일반적인 그러한 경계를 넘어서는 거죠. 이분들은 넘어서서 자기들을 밀어붙일 만큼 충분히 열정적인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covering 어떤 의미가 있죠? Covering. 이렇게 거리가 나오면 이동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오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거죠. 이 거리를 달리는 겁니다. 혹은 그 이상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 시간 동안 이렇게 해서 주어 동사가 굉장히 멀어집니다. 이렇게.
부대 상황을 설명하는 거에 부가적으로 일어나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extra marathon runner들이 부연 설명이 이렇게 어, 들어갔고요. 그래서 주어 동사는 이렇게 멀어집니다. Runners 그리고 talk. 자, 이렇게 아주 극한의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이. 자, 그런데 talk about making friends with their pain 이랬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통과 친구가 되는 것에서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요. 그렇습니다. 고통을 받아들이는 태도, 자세가 일반 사람들하고는 다르다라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When a patient has paid for, 돈을 지불하는 거죠. 자, 그래서 환자가 돈을 지불했어요. Some form of passive back pain therapy. 수동적인 그런 등통증 치료를 받기 위해서. And 그리고 the practitioner 하게 되면 음, 전문가죠. 자, 전문가인데 보통 의사나 변호사 이런 전문직 종사자들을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치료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의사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환자가 돈을 지불하고 치료를 받으러 온 상황입니다. 등에 통증이 있어서. 그러면 의사 선생님께서 아주 pushes 누르죠. 깊이 누릅니다. 어디를 누릅니까? Painful part, 고통스러운 부분. 환자의 등에 아픈 부분을 누르죠. To mobilize 하기 위해서. 그래서 풀어주기 위해서. 자, 그렇게 합니다. 환자가 아픈, 환자가 등이 아파서 치료받으러 왔는데 의사 선생님 그 부분을 이렇게 눌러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통증은 느껴지겠죠. 이럴 때 the patient calls that good pain 이랬습니다. 그것을 환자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좋은 통증 이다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If 만약에 he or she believes, 자기가 믿는다면 이렇게 되죠. 명사절을 이끄는데 생략되어 있습니다. This type of deep pressure treatment, 이러한 종류의 아주 깊은 압박 어, 치료법이 will be of value. 가치 있는 이런 말이죠. 좀 챙겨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value of 어, 뭐로 간다? 형용사로 갑니다. 가치 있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치료받으러 와서 누르잖아요. 근데 이게 어, 내가 나를 낫게 해줄 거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잘 받아들이는 거죠. 이 통증은. 자, 그래서 this type of deep pressure treatment, 이러한 종류의 깊은 압박 치료법이 가치가 있을 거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좋은 통증으로 받아들이죠. Even if 비록 the practitioner, 그 의사 선생님이 is pushing right into, 바로 그것을 누르는 겁니다. 환자의 아픈 조직을 바로 누른다 할지라도 음, 좋은 통증으로 받아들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달리기 선수들, 주자들, 자, 그리고 환자의, 그죠? 통증은 다 아프잖아요. 아프지만 통증을 친구로 받아들이고 이 통증이 나를 낫게 해주고 이렇게 통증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따라서 어, 우리가 얼마나 많이 예, 통증을 느끼느냐, 고통을 받느냐는 이 부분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they don't psychologically suffer much. 그래서 정신적으로 그렇게 많은 통증을 느끼지 않는다. 통증과 어떻게 해야 된다? 친구가 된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환자는 아파요. 의사 선생님 치료하면서 만지는 부분 아프지만 그것을 어떻게 한다? 좋은 통증으로 받아들이죠. 그가 믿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류의 deep pressure, 깊은 압박 치료법이 가치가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런 내용으로 봤을 때, 자, 우리가 얼마나 많은 통증을 느끼느냐는 뭐와 관련이 있다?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가 통증을 느껴오느냐. 기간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how we frame, frame 같은 게 구성하다. The pain, 그 고통을 in our mind. 우리의 마음속에서 고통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와 관련이 있다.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와 관련이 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번이 답입니다. How fast, 얼마나 빨리 우리가 과거의 통증으로부터 회복하느냐. 역시 관련 없는 이야기였고요. What part of our body, 어, 등 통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지만은 그건 하나의 예일 뿐이고요. 우리의 몸의 어떤 부위, 부위를 우리가 어, 규칙적으로 we train, 훈련을 해야 하느냐, 운동을 해야 하느냐, 이 부분도 아니었고요. What treatment we receive from experts, 전문가로부터 우리가 어떤 치료를 어, 받느냐와 관련이 있다. 역시 아니었죠. 우리가 통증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삼십이 번의 정답은 이 번이 가장 적절하고요. Key sentence입니다. 빈칸 들어가면서 전체 문장이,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이 전체 내용을 대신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얼마나 많은 통증을 느끼느냐는 우리가 그 통증을 우리 마음속에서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Why pain feels different depending on the mind? 왜 에, 고통이 다르게 느껴집니까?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 정신에 따라서. 그래서 고통에 대한 우리의 경험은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정신적으로 그것을 구성하는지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운동선수들은 pain, 고통을 참아내죠. As part of achievement, 성취의 일부로. While 한편 환자들은 find value, 가치를 알아냅니다. Therapeutic, 치료의 그러한 고통, 통증에 대해서는. 자, 그래서 이것은 보여줍니다. 우리가 지각하는 거죠. 우리의 지각이 transforms, 바꿔놓습니다. 우리의 고통을 into something, 이렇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무언가로 transform, 변화시킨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이렇게 해서 삼십이 번 빈칸 추론 문제 해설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